특별히 한번 이 집으로 정해봤어.
아니, 여기 뭐 카페도 있고 예쁜 것도 너무 많고. 근데 여기 뭐 하는 데야?
이 공간은 이 남자의 방 컨셉이래.
어?
남자의 방.
남자의 방. 아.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방 꾸며놓은 것처럼 이런 인테리어에다가. 근데 의상들도 막 왠지 진짜 그냥 옷장에 있는 옷들 같, 새 옷 같지가 않고.
근데 나는 이런 데 오면 안 돼, 사실.
왜?
너무 막 사. 나는 충동 구매가 좀 있어.
지름신이 항상 오는구나. 충동 구매하면 또 나 따라갈 사람 없는데.
이거 뭔지 알지?
아, 이거는 그 바버샵.
거품.
포마드. 오, 포마드.
아, 포마드. 아, 요새 또 포마드가 좀 트렌드잖아요. 포마드 굉장히.
오늘 약간 포마드 바른 거 아니야? 좀 반짝반짝 하던데?
아니야. 오늘은 이제 왁스와 스프레이를 6대4로.
아, 6대4로 설명이 돼 있네.
아,
소각되어지는 3년차 재고를 해체하고 다시 조합하여 리디자인하였습니다.
다 새 제품을 분해시켜서.
아, 그러니까 이 어떤 의류 업체든지 재고가 남으니까 다시 조합하는. 그러니까 이게 옷들이 디자인들이 최소한 두 가지 옷 이상이 합쳐진 거야. 여기가 경리단길이야. 가게가 막 하루하루 다르게 많이 생겨. 오.
오.
<laughs> 오!
뭐 원하는 디자인으로 원하면 원하는 거 해주시는 거예요?
네, 사진 주시면 가능합니다.
됐어.
손가락? 레드벨벳은 무슨 맛이에요?
아, 코코아 파우더 함유된 빵에 위에 크림치즈로 frosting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러면 저는 레드벨벳.
이렇게 식욕이 생기진 않는 것 같아.
내 피가 빠진 것 같아.
<laughs> 아니, 손가락 굉장히 약간 기분 나쁘지 않아?
손가락. 그냥 과자지?
아니, 손가락 맛이야.
손가락 맛이야?
손가락 맛 과자.
아, 손가락 맛 내기 힘든데.
특별히 한 사람씩 예약제로밖에 운영을 안 해.
예약을 한 거야?
너랑 같이 오려고 예약을 했어.
아, 이런 발빠른쟁이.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야, 문 봐봐. 예술이야.
오.
예약하셨죠?
예, 예약은 했는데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야, 여기 뭐 진짜 딴 나라 온 것 같아.
멋진데? 어.
아니 근데 궁금한 게 동네 정말 한가운데 있잖아요. 찾아오기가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장소 같은데.
좀 젊은 분들이 찾아다니는 가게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 또 그렇지는 않아요.
네 차례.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여기 굉장히 서비스가 최고야, 최고.
그래?
제트스키 타고 싶어서 배면허를 땄어요.
와,
25톤 선박까지 몰 수 있어요, 저. <laughs> 노는 오빠잖아요.
이분 대단한 분이네. 네.
노는 언니예요, 저는.
완전 너무 언니인데?
자, 바로 여기가 이태원의 거의 뭐 메인 뒷골목이라고 할 수 있지.
그렇죠.
이 거리에서 갈 곳을 딱 한 군데 정했어. 거의 터줏대감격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곳이야.
아하.
자, 일단 대문부터가 굉장히 위험 있지? 심상치 않지?
저와 함께 스테디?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you.
아, 지금.
아!
설마 민폐한 거야?
편집하고 싶어.
아, 우리 노는 오빠들인데 이렇게 병맛으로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회를 한 마리 통째로 같이 이렇게 볶았나 봐.
실례. 겠네.
아.
어우, 게맛이.
근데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넓다, 그지?
여기 레스토랑이네.
여기도 레스토랑이고. 아, 여기는 꽃집이네.
꽃가게.
아니, 근데 이제 야외 테라스인데,
정원 같네. 아, 여기 외국 같다.
아, 여기는 라운지구나, 라운지.
아, 라운지.
야, 저희 오이 소주 안 시켰는데. 이름 정해봐. 나 이름 정했어. 백설 위에 핀 야자수.
누가 오이밭에 들어갔나? 그래.
먹을까? 짠.
짠.
어쨌든 오늘 하루도 잘 왔어. 예!